조합 2023년 정기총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개회의장이신 이건희 조합장님을 힘차게 다시 한 번 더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성원 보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13시 32분 현재 총원 884명 중 서명 결의 520명, 서명 결의를 내시고 직접 참석하신 분이 50명, 그 다음에 서명 결의를 안 내시고 참석하신 분이 46명으로 직접 참석하신 분이 96명입니다. 그래서 10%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10% 이상은 현장에 참석하셨습니다. 그래서 총 참석 인원은 566명으로 과반수 이상이 참석되어 성원이 되었음을 의장님께 보고드립니다. 의장님께서는 개회 선언을 해주시겠습니다.
사회자의 보고와 같이 성원이 되었으므로 반여3구역 주택재건축정비사업조합 2023년 정기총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이어서 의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조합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반여3구역 주택재건축정비사업조합 조합장 이건희입니다. 지금까지 저를 믿고 협조해 주신 우리 조합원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조합이 오늘에 이르기까지 많은 난관이 있었으나 조합이 정상화가 되었기에 2023년도 올해는 많은 도전과 기회가 있는 해입니다. 우리 조합은 이러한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고 조합원들의 권익과 이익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지난 12월 11일 임시총회를 개최하여 시공자와 설계자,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를 선정하였으며 정비계획 변경 절차를 진행하기 위한 업무를 현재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 현재 조합에서는 시공자 가계약서 검토를 위한 협상단을 구성하여 시공자인 리엘ENC와 가계약서 협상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최근 정비계획 변경과 건축심의 준비를 위하여 이사회와 대의원의 의결을 거쳐 관련 분야 협력업체들을 선정하여 사업 진행을 하고 있으며
예, 진행 요원들은 서명 결의서 집계를 위해서 단상에서 해주시기 바라고요. 혹시 참관하실 조합원님 계시면 한 분 정도 이렇게 올라오셔서 참관하셔도
그 앞에 걸 질문하는 겁니다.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개헌의 협의는 사회가 배분된 것입니다.
이게 현재 회장이 되는지 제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저번 대의원대회 가니까 저희들이 그 인테리어를 할 때 조합 인테리어를 제가 보니까 확인해야.
84명 중 서명 결의 520명, 서명 결의서 내시고 참석하신 분이 64명, 직접 참석이 50명, 총 참석 인원은 570명으로 충원이 되었음을 보고드립니다. 그럼 집계 결과를 발표드리겠습니다. 제1호 안건부터 발표를 드리겠습니다. 제1호 안건 조합 비수행 업무 추인의 건입니다. 최종 결과만 발표하겠습니다. 찬성 525표, 반대 34표, 무효기권 11표로 과반수 이상 의결되었음을 의장님께 보고드리며 의장님께서는 성원 가결되었음을 발표하시겠습니다.
예, 사회자의 보고와 같이 제1호 안건 조합 비수행 업무 추인의 건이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제2호 안건 2023년도 조합 운영비 사업비 총회비용 예산안 승인의 건입니다. 찬성 506표, 반대 55표, 무효기권 9표로 가결되었음을 의장님께서 선포하시겠습니다.
사회자의 보고와 같이 제2호 안건 2023년 조합 운영비 사업비 총회비용 예산안 승인의 건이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제3호 안건 2020년 미지급된 임시총회 비용 처리의 건, 찬성 493표, 반대 68표, 무효기권 9표로 가결되었음을 의장님께 보고드립니다.
사회자의 보고와 같이 제3호 안건 2020년 임시총회 비용 처리의 건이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제4호 안건 감정평가업자 선정의 건입니다. 기호 1번 미래세안 감정평가법인이 481표, 기호 2번 대화감정평가법인 343표, 기호 3번 하나감정평가법인 120표, 기호 4번 제1감정평가법인 51표로 기호 1번과 2번이 선정되었음을 의장님께 보고드립니다.
2번이 1입니다.
2번이 대화입니다. 1번이 미래세안.
예. 사회자의 보고와 같이 제4호 안건 감정평가업자 선정의 건은 1위 업체 기호 1번 미래세안 감정평가법인, 2위 업체 기호 2번 대화 감정평가법인이 선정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예, 이상으로 오늘 정기총회 안건 상정된 안건들이 다 가결되었습니다. 의장님으로부터 폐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반여3구역 주택재건축 정비사업 2023년 정기총회의 폐회를 선언합니다.
예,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